네, 안녕하세요. 저는 지금 논현동에 살고 있는 26살 이상현입니다. 네. 이제 현재 하고 있는 일은 이제 프리랜서로 뭐 마술 공연이나 음악 행사 같은 데 나가서 이제 하는 게 제 주업이고요. 아무래도 제 직업 특성상 뭐 여러 사람 앞에 서는 그런 직업이다 보니까 제 외모가 안 중요할 수가 없거든요. 제 치열이 또 고르지가 않아서 그게 항상 콤플렉스였거든요. 웃을 때도 보면 제가 입꼬리가 이쪽만 올라가요. 그래서 교정을 불가피하게 무조건 해야 되는 상황이긴 했었는데, 원장님 소개로 이제 투명 교정기에도 여러 가지 종류가 있는데 그중에 RAYSmiler를 해보는 게 어떻냐 하셔서 저도 그때부터 이제 알게 되고 RAYSmiler로 하게 됐습니다. 네. 뭐 진료 들어오면서 되게 뭐 과정이 엄청 까다로울 줄 알았어요. 뭐 이것저것 하면서 바쁠 줄 알았는데 뭐 상담 잠깐 하고 뭐 CT 촬영 잠깐 하고 나가서 살짝 쉬고 있으니까 이제 다 됐다고 와서 껴보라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이렇게 빨라도 되는 건가 싶을 정도로 해서 좀 놀랐습니다. 네. 제가 지금 RAYSmiler를 끼고 있는데 좀 뻐근하다 해야 되나? 그런 느낌은 좀 있거든요. 그 아픈 쪽의 그런 뻐근함이 아니라 제 치열이 맞춰지고 있다는 그런 기분 좋은 느낌의 뻐근함이라고 표현할 수 있을 것 같아요. 교정을 하면 당연히 그 누구라도 아마 기대가 될 거예요. 이뻐지기 위해서 하는 거니까. 아무래도 제가 하는 마술처럼 제 치열도 좀 이쁘고 뭐 가지런하게 순식간에 바뀌었으면 좋겠는 그런 바람이 있습니다.